사람들이 보고 싶은 거는 그런 고양이가 아니라 그 가면을 벗은.
가면 벗으면 사람들 더 나간다냥?
아니야 아니야. 가면 편하게 벗어도 내가 내가 뭐라고 하라고 했지?
나라 개쩐다냥. 냥.
아니지. 아까 전에 내가 알려줬잖아. 조금 더 동물적이고 야생적인 느낌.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까 전에 나한테
뽑죠?
아니 고양이. 아, 아, 진짜 고양이가 왔네.
진짜 고양이가 왔네.
아유. 자, 둘 다 저기 가면만 벗고 와.
가면 벗으면 진짜 손님들 다 나간다니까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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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 안 나가. 걱정하지 마라.
진짜 나간다니까냥.
야 너네 겁나 furry 같으니까 빨리 빼고 와. 이씨.
야오.
스튜디오.
모슈 아직 안 가봤어.
저 치료 좀 해주세요.
예예 예.
아, 그 치료 말고요. 아.
드디어 나의 적수를 이제 나의 사장님의 옆자리는 나야.
됐다 이제.
사장님, 저 이엠에스가 됐습니다.
너 간호사 됐잖아.
네, 저는 사장님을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이엠에스가 됐습니다요.
아 맞다. 나 소, 소개해줄 수 있는 사람 있는데.
저요?
잠깐만 기다려봐.
좀 앉읍시다.
태식아! 태식이 어딨어? 태식아! 야 뭐야?
자기야, 자꾸 이놈의 새끼들이 날 죽였어, 자기야.
자기야 소개시켜줄 사람 있어. 빨리 일어나봐.
아니 일어나봐.
일어나봐 자기야.
아니 이런.
살려드릴게요.
아.
청구서 보낼게요.
키 안 찾아지는데? 무슨 십만 원이다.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
뭔데?
혜수라고.
아, 나 알 것 같은데.
혜수야. 내 여자친구야. 인사해. 아 잠깐만 나와봐. 밖에 나와봐. 밖에 나와봐.
그 미친 인간. 아니, 아니 잠깐만요. 거태식이 여자친구라고요?
안녕.
너 어떻게 너, 너, 너 내가 믿었는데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난 너 안 믿어서 괜찮을 수도. 어머, 어머 자기 애가 나 때렸어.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사장님.
아니 아야했어.
조용히 해. 그런 가증스러운 목소리 그만둬.
제 고통스러워. 네가 저러니까 우리 자기의 선택을 못 받은 거야.
어머 어머. 혜수 혜수 혜수.
저, 저, 저 가증스러운 목소리 듣지 마십시오 사장님. 이 결혼 반대야.
네가 반대하면 뭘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어쨌든 반대야.
내가 고백했어.
예?
맞지?
아니 사장님 눈이 너무 낮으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날 선택했다고.
넌 그냥 국자나 들고 제육볶음이나 만들으란 말이야.
나 이런 이런 취급 받아도 돼?
나를 위한 제육볶음만 만들어.
어머, 당연하지. Of course야.
이건 마, 납득이 안 됩니다. 저 이거 납득이 안 돼요.
저런 표독스러운 말 그만 들어. 우리 자기 귀 버려.
넌 가서 제육볶음이나 볶아 거태식.
아무도 안 듣더라.
마음이 책임져.
예, 무슨 일이야?
내 여자친구라고 소개시켜줬더니 난리가 났어.
마호미! 아, 너가 억제기 아니었냐?
책임져 마음이. 나 어지러워.
엄마 이런 애들 말 계속 들어야 돼. 엄마 우리 오빠가
호미야. 왜 자꾸 너만 도망가려고 그래?
나 태식이 목소리 한 번 더 들으면 진짜 죽여버릴지도 몰라. <laughs> 그래서 도망가는 거야?
좋았잖아.
어딨어? 여기 있다! 사장님! 민걸리 잘 들어. 우리 제육볶음 볶아주던 급식 아줌마랑 사장님이랑 정분이 났다. 그렇게 됐어. 너 이거 납득이 돼? 이거 내가 어떻게 주냐 이거?
쏴 죽여버리게. 제발요, 제발요.
도망쳐. 도망쳐.
중국.
마호미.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지금 헤이 호미. Hey. Hey 호미. Hey 뭐 뭐 뭐 뭐 뭐. 헤이 뭐. 아 아.
어, 우리 오빵이들 안 돼. 별이가 별이가 너무 속상하잖아.
이엠에스! 사장님, 제육볶음 사랑하는 결말이 이런 겁니까?
우리 호미 오빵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 엄마 우리 오빵 어디 갔지? 오빵 나 너무 무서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줄 수 있어?
어, 나 살리고 있어. 오빵 나 지켜줘야 돼. 호미가 호미가 일어났어.
아니 사장님
살리나 몰라.
어.
민블리도 안 되고 겉태식도 안 되고 저밖에 안 됩니다.
무슨 소리야?
아니 억제기가 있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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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저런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아니 급식 아줌마랑 어떻게
아니 어, 서, 성기박이다. 성기박 씨.
왜?
오래 걸려.
게임 투랑 똑같네.
다음 고객님.
어, 뭐야, 뭐야.
저
테이블
친구야.
이게 테이블에
어.
공혁 주인님과 옥주 주인님께 바로.
어 그래. 좋아 좋아. 여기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므라이스 먹을래 죽을래?
죽을래.
고여름 양이는 저 오른쪽 테이블로.
혼자 먹냐고? 아 이따 보면
합석하시겠지. 주인님을 모시러 고양이 고여름입니다냐.
그렇게 좋다던데.
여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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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짱. 고양이짱 고양이짱 만나려고 돈 모아서 왔다는.
아 정말 아가씨
고양이짱 고양이짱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반 개짜리만 말아주라는.
아 말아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인님.
아, 아 혹시 혹시 그 양양 벌집 같이 해주면서 해줄 수 있냐는.
아 이렇게 말씀인가요? 냥 냥.
냥꼬치 어떠신가요, 주인님?
아, 그 전보다 조금 덜 매콤한데 혹시 잘 못 먹고 다니냐는 여름짱. 여름짱 다시 걱정돼. 여름짱 나 여기 지금 이 주 만에 오는 건데 기억하냐는 여름짱. 우리 그때 여기서 내가 파르페 시켰는데 여름짱이 직접 만들어준 거였는데 그때 나한테 쪽지도 줬잖냐는 여름짱.
혹시 어떤 쪽지를 내가 줬는지 알려줄 수 있냐?
여름짱이
와줘서 고맙다냥. 다음에도 꼭 와달라냥.
해줬자 해, 해줬자 해줬자는.
혹시 여기 출근할 생각 없냐?
<laughs> 여름짱 꼬순내 맡고 싶어서 왔다는.
보호해주세요. 시장님, 보호해주세요.
어, 어, 여름짱, 여, 여름짱 여기 여기 예약하려고 돈을 돈을 내가 얼마나 갖고 왔는데 여름짱 화나게 하지 말라는 여름짱.
시장님 여기
고양이들 잘 해드려. 그리고 저기 목나 목, 목나 씨는 여기 왼쪽 테이블.
여름 여름 여름짱 빨리 오므라이스 빨리 말아주라는.
무반주로 오므라이스 말아드리겠다냐.
아 그때 그때 반주 있었잖냐. 그거 어디 갔냐는. 왜 왜 왜 왜 차별하냐는. 여름짱 나 기억 못하는 거 아니지 여름짱.
아, 나, 당연히 기억하지. 우리 중구 주인님은 제가 특별히 고, 모시는 브이아이피 고객님이기 때문에 이 주 동안 안 와서 너무 서운했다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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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앞으로 매일매일 와서 여름 고양이 이뻐해주고 쓰다듬어주는 거 맞지냐?
맞아 맞아. 아 역시 역시 여름짱 너무 부끄럽다. 근데 이렇게 기억해주는 거 너무 나한테 집착하는 건 조금 곤란스러운데.
시장님. 음 그러면 오므라이스 상 해주겠다냐.
에, 에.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ピヨピヨ
에, 비요 비요.
チャカチャカおいしくきた
잠깐 잠깐. 나래 기당 큐.
萌え萌えキュ맛있게 드세요.
고맙다는.
고열 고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제 식구 나를 누가
여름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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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 똑똑똑 어어어어 어, 여름짱
밖에 안 봤으니까
있으면 이 사람이 있나냐?
여 여름짱 여름짱
아, 아 조금 아직까지
에에 에 그런 모습도 카와이.
시장 시장님
여름냥이 어 내가 아까 말했지, 리뷰는 사 점 오 점 이상 항상 유지해야 되니까 어떻게든 해결해.
중구 주인님 또 시키실 일이 있으신가요?
에, 에, 혹시 매뉴얼 인자는?
아 저희가 오므라이스밖에 없어가지고요. 그렇죠 시장님?
아닌 것 같은데 여름짱?
이 정성 뭐야?
여름짱, 여름짱, 여름짱.
인수인계를 조금 받아서
마침 마카롱도 있어.
마카롱이 있다고 하네요.
마카롱 뭐냐는?
저희 사랑이 담긴 제가 직접 만든 마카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거 그거 그럼 그러면 여름짱 얼마냐는?
아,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해서 저희가 맞춰드리려면 이제 한 주인님께서 마음에 드시는 퀄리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가격을 십만 원으로 받고 있어요.
주인이 아니라 고객? <laughs> 십만 원? 그러면은 그거 다섯 개 주라는.
아, 그럼 오십만 원 결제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인님.
<laughs> 여름짱, 여름짱.
아, 네, 주인님.
아, 여름짱 꼬순내 항상 유지해야 되니까 여기 거리 유지해달라는.
어, 이거, 이거 희롱인 것 같아요, 시장님. 저 근로계약서에 이런 거 없었잖아요, 시장님.
왜, 왜, 뭔 일인데, 뭔 일인데?
저 방금 희롱당한 꼬순내를 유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옆에 같이 붙어 있어 달라고 했는데 이거 희롱 아닌가요?
에이, 안 만졌잖아요, 괜찮아요. 진작에.
앉아 계셔주시면 제가 마카롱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사람
아,
아, 무서워.
아 저거 뭐야.
자, 우리 지, 고객님, 자, 지장 고객님, 예, 여기 지장 고객님
아, 알았어, 알았어. 이 말이 아니었구나. 어, 이게 아니었나? 아, 예.
아씨, 엉덩이가 너무.
여기 옆에 앉아 계시면은 금방 메이드 붙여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아, 앉아 있어야지.
자, 자, 우리 우리 목나 고양이, 고여름 고양이 일로 와봐.
어, 고양이 일로 와봐.
내가
자,
다냐.
질문을 하나 할게. 왼쪽과 오른쪽에 어느 쪽 어느 쪽이 좋아?
이랑 보자, 오빵이랑.
왼쪽이 좋은 것 같다냐?
오케이, 그러면은 여름 씨가 저기 지자왕 씨한테 가고, 저기 몽나 씨가 저 가운데로 가가지고 저거 아, 받아주면 돼.
뭐야?
여름, 여름 고양이는 내가 먼저였는데.
나만을 위한 고양이 언제 오나? 한없이 기다리고 있어. 예.
여름 고양이는 내가
어,
안녕하세요,
먼저였다는.
아이고 고객님, 그러면은 여름
자왕 주인.
어.
고양이 어, 그, 그 바바리 냅두고 여기 왼쪽으로 오고, 저기 모자 씨가 그쪽 바바리 상대.
예.
하하, 이거.
주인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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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늘.
<laughs>
오늘도 여름
아,
아, 다행이다. 앞에 앉겠다냐.
고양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인님 앞에 좀 앉겠다. 아, 무릎에 앉아달란 말은 안 해주셔서 정말 고맙다냐.
여름 고양이 혹시, 혹시 노래할 줄 있는 거 있냐는.
부를 줄 아는 노래가 골골송밖에 없다냐.
아, 아이고, 처참하게 생기셨네.
골골송 너무 좋은데.
옆자리가 좀, 어, 잠깐, 어, 주인님 저쪽에
아,
편하게 옆에 이렇게 앉아 계시면 금방
안 되겠어.
궁금한 남자가 있다냐.
붙여드릴게요.
내가 춤도 춰줘야겠어.
고양이 너무 무섭다냐.
안 되겠어. 기다려봐.
잠, 잠깐만.
춤추는 게 뭐였더라? 아유, 기다려봐.
주인님, 주인님 제가 그런 귀한 거 이렇게
어, 어.
주인님.
받아봐도 되냐?
아!